진짜요? 여 스트리머가 눈팅한다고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알려주지 말라 그랬다고? 저 약간 그런 거 좋아함. 설레는 거리 유지. DM 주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아, 이거 오랜만에 자야 한 판 해볼까? 저 조합이면 자야 할만한데? 이즈리얼 카르마냐 아니면 자야냐? 자야 한 판 해볼까?
내가
아니, 이즈리얼 좀 지겹잖아.
나잔 해독
Oh shit! 아저씨 망했다. 근데 이래서 내가 위로 인베 안 가려고 한 건데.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파스타에
카르마라. 카르마일 때는 위로 인베 가면 안 좋아. 아래쪽 시야 잡는 게 좋단 말이야. 아, 라인전이 망해버렸다. 이걸 뺐으면 기분이 좋지 않을까? 아, 이게 내게 아니라고? 왜 칼부를 안 먹고 골렘을 먹었지? 칼부 먹고 골렘 먹고 bottom dive 동선 잡으면 게임 그냥 터진 건데.
어림없.
이걸 노렸지 새끼야. 깃털 뒤에 깔아놨지.
안 된대도 집중하세요. 약으로 하는 거지.
내가 자야를 진짜 잘하거든? 자야 메타가 안 와가지고 사람들이 모를 수 있어. 자야 카이사구도 장인임. 맨날 옛날에 카이사 한창 판칠 때 카이사 나오면 맨날 자야 했거든. 서로 약간 물리고 물리는 게, 이즈가 카이사한테 지고 카이사가 자야한테 지고 자야가 이즈한테 져. 내가 옛날에 이거 3개 많이 했어가지고 계속 돌렸었거든. 정수 나오면 마나 무제한이라 그냥 QE 계속 갈기면 돼. 카이사가 팔이 짧아가지고. 아, 얘 뭐 있네. 뭐 위로 올라가는데? 이거 진짜 할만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플래시 2 하면 반응하기 쉬우니까 2 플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아!
체제를 뒤엎기 위해선 인내와 시간이 필요하지.
골카를 왜 안 들고 와? 아! 궁 못 썼어! 아니 궁 썼는데 왜 안, 야 뭐야 이거? 궁 쓴 거 아니야? 씨발? 뭐지? 야 모임 나 궁 반응했는데 왜 이거 왜 안 나감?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돌려줘요 쿨 타임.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아 우리 사일러스 진짜 정체가 뭐야 저 사람 개그맨이야? 궁 좀 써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트페씨.
적을 처치.
아, 트페야 궁을 써야 이거 은신이 보일 거 아니야.
연기.
어? 어이 깜짝이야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력의 기운이 내 피부에
뒤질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팀 자꾸 쪼냐? 아무도 없는데. 똥개마냥 쫄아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몸으로 메이킹 해야 되니? 별로 죽을 각 안 나오는데 왜 이렇게 다 쫄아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안 맞대주지 얘들아? 그니까 내가 아래 무빙을 때리면 얘는 대각으로 치는데?
꼭 내가 간 술집에선
조절을 안 해 애들이. 존나 센데 데미지. Oh shit! 누구한테 막았어?
아, 난 깃발을 날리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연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인 거야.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야가 이게 약간 답답한 게 상대가 이게 팔이 짧아서 다행인 거지, 상대가 팔이 길면 팀이 메이킹을 못하면 존나 답답해. 팔이 짧아가지고. 이거 얘네가 돌진 조합이라 그나마 덜한 거거든. 내가 지금 계속 몸이 앞으로 쏠리잖아. 답답해가지고. 오 뭐야, 멘탈 나갔네? 카이사가 멘탈이 나갔네요. 벽을 느끼고 열심히 안 한 척, 제대로 안 해서 지는 척.
우리 파트너의 준비가 필요했어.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이렇게 유리해도 1000원이나 준다고? 저렇게 게임하면 이제 트롤촌 간다니까? 저러면 이제 리폰 먹거든? 카이사가 채팅을 안 치면 정지는 안 먹어, 저렇게 게임해도. 저러면 이제 본인의 업보이기 때문에 억울하면 안 돼. 나도 그래가지고 본캐 트롤촌 된 거 별로 안 억울하거든. 내 업보라. 와우. 아! 우와! <laughs> 두 번 씹기. 캐리. 그냥 강제로 게임 이기게 하기. 멱살 잡고 그냥 질질 끌어버리기. 아니, 데프트 형이 이거 환급 이즈리얼 하거든. 근데 이거 내가 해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얼마였더라? 이게 2코어 뽑으면 370원 정도 주거든? AP가 겁나 많네. 이건 그냥 3코어 그냥 무조건 멜모다. 4AP다. 이건 텔포 들게요. 그냥 텔포 들어도 이기니까. 진짜로? 상대 원딜임? 진짜로? 에메랄드 1 아펠리오스 장인. 좋은 승부 겨뤄봅시다. 아, 저 그렇게 안 잘해요. 뭘 그렇게 막 겁먹어. 그 정도 아님. 그냥 마스터 0점 수준밖에 안 됨. 뭐 다이아 4 정도면 마스터 0점 정도는 비슷하잖아. 내 이기지 않나?
전장을 있습니다.
My god. 아, 조졌는데 게임이?
전장을
제발 짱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딜 돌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나 너무 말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아! 뭐야, 왜 딸피야 이거. 와, 럭스 씨발. 아니, 문도가 녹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 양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문도야, 너 무적 아니야 임마. 너 녹아. <laughs> 아니 씨발, 아펠리오스한테 그냥 몸 두 동강 났는데. 아, 금연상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챔프 진짜 역겨워 진짜로. 아니 문도야 그만.
포탑을 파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맞았어? 와, 문도야, 아니 지리는데? 아펠 없다. 아펠 없으면 무적이야 이거.
아군이
와, 내 그웬 진짜 역겹다. 와, 야, 아펠 겁나 세다. 아, 야, 아펠리오스 씨발 왜 이렇게 잘해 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저 사람 본캐 맞아 저거? 화목제기에 4대진데 이거 막을 수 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미친. 잠깐만, 이거 잡아야 되는데 무조건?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러면 손해가 아닐까 아펠리오스님? 4EP인데 남은 4명이 문도를 못 잡는 조합인데? 바로 먹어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문도 또 죽었어 저거?
아, 긁었네. 아니, 아펠리오스가 이게 후반 가니까 솔바론이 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좀 죽어라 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아니, 미치겠네. <laughs> 진짜 레전드 찍겠는데? 이것도 한번 막아봐라. 바론 장로 먹고 간다. 막아봐. 와, 이걸 한다고? 장로 먹었는데? 스텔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깜짝이야. 뭐 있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여기 뭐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왜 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끝났다. <laughs> 와, 이 레전드 찍네, 진짜로.
소환사 한 명이.
와, 씨. 뭐야, 얘는 잠을 안 자나야. 자고 일어났구만. 맨날 게임만 하면 아직도 하네. 맨날 이지랄하네. 자고 일어났어요. 아, 잘한다. 야, 내가 최근에 만났던 원딜 중에 제일 잘하는데? 와, 아펠리오스님. 잘하시네. 잘하시네요. <laughs> 아, 잘한다. 넌 올라가라.